자, 우리 학준이 아침에 한방 총 낳고 안되면 바, 바닥에 푸지 않고 새벽에 첫 입질 학준이가 받아가 터잡고 두 번째 입질입니다. 역시 이래 스승이 좋으니까, 예, 제자가 이래 좋은 제자가 나타나는 겁니다. 어, 학준이는 요 천백이십 번 요 원톤일입니다. 원톤일에 천하장사. 자, 십이 호에 기다리세요. 으쌰. 됐어요. 푸세요. 자, 사장님 한 마리 왔습니다. 요거 크다, 요거. 아, 아침에 두 방 터주고 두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자, 요거 제법 버텐다. 요거 한 팔십은 되겠다. 뭐 팔십까지는 조금 안 되겠습니다. 자, 자, 축하드립니다. 푸시고. 축하합니다. 자, 이 낚시가 좋아서 거제도에 이사 오신 박 사장님 한 마리 땡입니다. 예, 지금 박 사장님 무봉, 무봉돌 채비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요거 큽니다, 요거. 예. 자, 요거 잡아내면 오늘 최고로 큰 거로 느낌이 옵니다. 낚싯대도 실하고, 닐도 실하고. 우리 몰캉이 아가씨도 한 마리 잡아야 되겠는데, 아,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한 번씩 메다 되겠다. 어이, 메다 넘겠다. 어이구, 우리 박 사장님, 으쌰, 됐습니다. 보세요. 우. 자, 대부시리. 아야, 차차차. 요게 대부실입니다. 요게. 야, 화이팅! 화이팅! 아샤! 야, 요게 대부실입니다. 요거 개차장님. 야, 범상치 않은 입질을 안 받았습니다, 지금. 지금 현재 메다 오가 최고 기록입니다. 박 사장님 잡았는데, 갱신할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습니까? 어, 한 구십은 되겠는데. 자, 두 번째 큰 겁니다. 한 구, 구자 되겠다. 자, 푸시고 축하드립니다. 구자. 자, 우리 사장님 한 마리 왔습니다. 예, 짱짱합니다. 목줄 십사 호. 어, 뭐, 물기만 물어라, 마, 쎄, 마, 들어보면 됩니다. 자, 입질 못 받으시는 분은 채비나, 이런 거 한번 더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자, 예, 부실이 팔십 조금 넘겠습니다. 됐습니다. 푸세요. 어, 어 축하합니다. 어, 또 왔습니다. 자, 우리 몰캉이 아가씨 한 마리 땡입니다. 예, 간만에 왔습니다. 감성돔만 낚시만 해로 댕기신 분입니다. 감성돔 낚시를 해가지고 옆집에서 오십사 잡는 것만 봤다 합니다. 예.
일부러 물어봤구만. <laughs> 안 돼! 힘만 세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사장님. 자, 이 무봉돌 채비는 줄을, 줄 주는 게 관건입니다. 자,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이거. 지티대입니다. 예, 대불로입니다. 예. 자, 중부시리. 예. 예, 축하드립니다. 푸시고, 푸세요. 예. 자, 우리 몰캉이 아가씨, 낚시 실력이 정말 발전했습니다. 자, 암홍자 육 호대에 스텔라 닐 이만 번. 아이가 만 오천 원이가. 예, 이제 릴링하는 모습이나, 이런 게 완전 뭐, 프로입니다, 프로. 저보고 발음 좀 매달라 해서 그게 문제가 돼서 그렇지. 낚시는 프로입니다.
힘이 딸려요.
예. 연약한 여성의 몸으로 부시리 낚시 도전했다는 것만 해도 높이 칭찬해야 됩니다. 어이, 고기 보입니다.
어, 좋다. 이야.
와.
이야.
자, 축하드립니다. 자, 몰캉입니다. 예. 별풍선 많이 보내주시죠. 예, 빅토리호 입항정 올립니다. 오늘 뭐 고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손님들이 수덕이 있으니까 오늘 많이 잡았습니다. 요거는 중치거 알맹이들 아닙니다. 요 생수통하고 비교해봐도 작은 값 전부 다 칠십, 팔십 급들입니다. 여기 있는 것들. 요거는 조금 큰 놈. 요거는 구십 급입니다. 전부 다. 오늘은 메다 대부시리 메다 오, 요 한 마리, 한 마리만 나왔습니다. 자, 오늘 손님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농어, 농어 이것도 자질 안 해봤는데 한 칠십오, 팔십 참돔 요만큼 잡고 긴꼬리 한 마리 나왔고. 자, 내일하고 모레는, 내일은 출항이 완전히 안 되고 모레도 삐리합니다. 오래전에 예약하고 기다리신 분들 물때도 좋은데 죄송하게 됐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예, 빅토리 선장입니다. 오늘 그 저 오늘 그 좋은 지분들 집에 오셔가지고 저, 요, 요 송 사장님 주신 엑소, 예, 꼬냑, 예, 개봉해가지고 정말 좋으신 분들하고 한잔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